어떤 사유로 혹시 신청을 하시게 된 건지.
메모리 카드 가방 이제 소니 조리개가 아쉬울 때 쓰는 85mm.
네.
와, 저희 작가님도 이렇게 안 갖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135로 찍으셨죠?
오!
같은데. 네.
어떻게 하셨어요? 저 매력에 135를 끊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유럽 여행 중에 폰으로 사진을 찍다가 어느새 카메라를 들게 된 33살 김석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사이드 알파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취미로 풍경사진을 찍는 26살 송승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소니코리아 알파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김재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떤 사유로 혹시 신청을 하시게 된 건지.
이 소니에 대한 것도 너무 중요했지만 올페님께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신다고 하셔서 아주 진한 얘기를 한번 같이 나누고자 다짜고짜 바로 응모하게 되었습니다.
민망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평소에도 알파 유니버스를 좀 봐가지고 그러다 이번에 오기수님의 노들섬 소니 세미나에서 카메라는 좋은 one body, one lens면 충분하다 라는 말을 듣고 그때부터 이제 A7M4에 2470GM을 살까 고민을 좀 하고 있어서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 시간이 그 카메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떤 장비를 좀 쓰고 계시는지 여쭤뵙고 싶어요.
저는 지금 바디는 A7R4를 사용 중이고 렌즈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주로 표준화각인 55.8 짜이즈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망원으로 집중하는 촬영을 하고 싶을 때는 135mm GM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되게 좋은 렌즈 두 개를 쓰고 계시네요.
되게 그 렌즈들이 다 그 재민 팀장님께서 예전에 추천해 주셨던 그런 렌즈이기 때문에 바로 믿고 구입을 했었어요.
55mm, 135mm. 네. <laughs>
저는 지금 카메라는 A7R3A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네.
제가 주로 사용하는 렌즈는 소니의 2470 f4 짜이즈 렌즈를 주로 사용하지만 다른 렌즈도 좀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R 시리즈를 산 이유가 있으실까요?
처음에 시작했던 바디가 M2였는데 고화소는 어떨까?
네.
이게 막 줌을 해도 깨지지 않는다는 그런 게 좀 궁금해서 구입을 했는데 너무나 좋은 보정 관연도와 크롭의 자유로움이 너무 좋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제 crop body를 쓰다가 full frame이 궁금해서 이제 A7C로 넘어갔고요. A7C를 쓰다 보니까 고화소가 너무 궁금해서 이제 R 시리즈로 넘어온 그런 케이스입니다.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이제 R3 이제 약간 구형 바디잖아요.
네, 맞습니다.
혹시 더 높은 화소의 바디로 갈 생각은 없으신가요?
제 욕심은 저도 이제 R 시리즈의 끝판왕, 화소의 끝판왕, 이제 R5를 너무 가고 싶은 상태긴 합니다.
네.
그렇게 가고 싶어서 막 장비도 컴퓨터도 바꾸고 이번에 했었거든요. 사실 생각이 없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나중에 연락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은 굉장히 많은 장비들이 있고 많은 브랜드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서 소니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다들 얘기하시는 게 소니 바디는 AF가 정확하다, 빠르다.
음.
AF가 빠르고 정확하다면 내가 여러 개를 찍는 중에 버리는 사진이 적지 않을까, 그 생각으로 저는 소니를 선택했던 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조금 학생 신분이다 보니까 접근을 하려면은 서드 파티 렌즈를 좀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소니 쪽이 그런 것도 엄청 잘 돼 있고 또 좋은 렌즈가 싼 경우도 꽤 소니가 있거든요.
음. 네.
제 거 2470 같은 경우에도 가격은 싼데 아직까지도 제가 쓰면서 불편함이 없었던 렌즈이기도 해서 오히려 전 그래서 소니를 가지 않았나.
네네. 음.
바디가 같은 동급 바디 치고도 사이즈도 작고 더 가벼운 것도 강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설문조사를 했어요. 어떤 것 때문에 소니를 선택했냐, 똑같은 그때도 질문이었는데 1등으로 나왔던 게 AF, 2등이 휴대성, 3등이 렌즈.
휴대성.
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laughs>
네.
소니가 시의적절하게 잘 포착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또 저희가 이렇게 만날 수 있었고, 네, 저희가 또 찍은 사진에 대해서도 좀 보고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요거 서울숲 같은데, 네,
오! 어떻게 아셨어요?
오.
제가 또 한번 저 장소에서 비슷하게 저런 구도로 찍었던 것 같아요. 혹시 어떤 카메라 렌즈를 찍었는지 알 수 좀 있을까요?
1635 짜이츠라는 렌즈를 처음 사서 신나서 가서 찍었던 사진인데요.
네.
집에 와서 보니까 너무 예쁘게 나와 있길래 <laughs> 신나서 그 밤에 자야 되는데 <laughs> 보정하고 있고 혼자 <laughs>
네네.
혹시 이 사진은 어디서 찍으신 건가요?
노들섬 가서 찍었던, 이것도 사실 50mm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찍을 수가 없어요 사실.
아, 이게 노들섬이구나.
근데 이것도 그냥 크롭을 조금 해서 필름처럼 보이고 싶어서 제가 좀 필름을 좀 좋아했어가지고
네네.
역광 사진이 너무 아름답게 딱 필름 느낌 나게 잘 찍으신 것 같아요.
네, 약간
여기는 어딜까?
여기는 부산 다대포입니다. 그날따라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서 이제 파도 치는 모습을 제가 좋아하는 135mm GM 렌즈로 찍은 사진입니다.
약간 파도의 운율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멀리서 보는데 약간 파도의 저 질감이 약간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제 전문 분야인데 여기는, 네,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아, 꽃.
135로 찍으셨죠?
네, 맞습니다.
앞에는 이제 노란색 나오고 뒤에는 초록색 나오고 약간 이런 망원 쪽 렌즈들이 이제 배경을 압축시켜 버리니까 색이 되게 단순해져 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네.
저 매력에 135를 끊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좋다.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장비를 갖고 계신데 혹시 갖고 계신 고민 같은 게 어떤 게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꽃 사진을 많이 찍으시니까 야외에서 찍다 보니까 이 바람에 흔들리는 꽃이라던가 이걸 정확하게 초점을 잡는 방법이 혹시 팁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첫 번째 방법은 AF를 쓸 때 real-time tracking을 많이 사용합니다.
네네네.
AF 겸 추적형이라는 게 있어요.
추적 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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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자마자 추적되면서 AF가 켜지거든요.
네, 네.
그럼 이제 그걸로 했을 때 이런 움직이는 걸 찍을 때 괜찮고요.
음,
또 다른 걸로는 초점 확대 AF라고 있거든요. 네.
네네네.
옛날 바디들은 사실은 초점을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잘 모르니까 확대해가지고 막 이렇게 MF로 돌리면서 하는데, 요즘 바디들은 그 상태에서 AF를 그냥 해버리잖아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저는 초점 확대 AF로 해가지고서 초점을 잡자마자 바로 찍어버리는 거.
아, 그런 방법이 있구나.
그렇게 찍으면은 사실 접사할 때 거의 초점 나가는 일이 없더라고요. 예전에는 MF를 진짜 많이 썼는데 요즘은 거의 AF만 써서 꽃 사진 찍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게 장비가 옛날에는 많으면 저는 좋을 줄 알았어요. 내가 찍고 싶은 적재적소에 이걸 찍을 수 있겠다라는 단순한 접근으로 장비를 많이 사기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가형 장비가 너무 많아져서 출사 한번 가려면 뭐 하나씩 챙기다 보니까 점점 무거워지고 장비들로 인해서 오히려 사진의 흥미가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네.
요즘에는 오히려 장비를 좀 줄여야 될까, 그래야지 내가 사진 생활 더 열심히 하게 될까?
네네.
라는 고민이 있습니다. 이제.
예전에 막 유럽 배낭여행 가지고 다닐 때 카메라 바디 2개, 막 렌즈 바리바리 챙기고 세로 그립도 챙기고 막 이렇게 가지고 다녔는데 지금은 못 가지고 다닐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한편으로는 지금 체력이 할 수 있는, 네, 좋은 선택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반대로는 지금 이제 생각하시는 게 렌즈를 너무 여러 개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하나로 통합하고 싶다고 하시기 때문에, 혹시 그러면 지금 사용하는 장비랑 카메라 가방을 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이고. <laughs> 카메라 가방이 좀 많이 큰데요. 크고 무거운데요.
예.
이게 제 카메라 가방인데요.
오.
70300이고요.
네네.
소니의 1635 짜이즈 렌즈
네네.
짜이스 렌즈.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 가방, 이제 케이지라고 하죠. 케이지를 하나 들고 다니고 이제 리더기 하나 챙겨놓고 소니 R3A에 지금 2470 렌즈를 조합시켜서 저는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네. 음.
조리개가 아쉬울 때 쓰는 85mm 1.4 <laughs> 렌즈도 오늘 너무 거대해서 이 친구.
네네.
가방이 이 가방 말고 다른 가방도 갖고 계신 거죠?
네, 하나 더 작은 버전으로 하나 더
아,
네네.
있습니다.
평소에 혹시 진짜 이렇게 갖고 다니시나요?
네, 이게 없으면 아쉬울 수도 있잖아요, 사실.
와.
그래서 한번 출사를 나갈 때마다 약간 너무 맘먹고 나가는, 약간 전날부터 나 이때 갈 거야, 약간 한 달 전부터 생각을
네. 네네.
각오를
하고
한 달 전부터
엄청, 네.
각오를 하고 이제 가는 스타일이어서 저는.
제가 약간 추천드리고 싶은 솔루션 하나 있을 것 같아요. 가방을 기회가 되시면 슬링백을 하나 사신 다음에 카메라 바디에 렌즈를 하나 끼우고 서브 렌즈를 딱 끼울 수 있어요.
<laughs>
그렇게 하고 지갑 넣고 스마트폰 넣으면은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거든요.
맞아.
걔를 갖고 다니시면은 제가 봤을 때 사진의 퀄리티가 역설적으로 더 올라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진짜 이거는 단기 출사. 네.
<laughs>
저희 작가님도 이렇게 안 갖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석형님께서는 혹시 어떤 장비를 쓰고 계신지 한번 가지고 오신 카메라 가방이랑 같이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언제나 다른 분들의 장비를 보는 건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저도 이렇게 장비를 보여드리는 게 처음이라, 네. 일단은 A7R4에 1635GM2를 지금 마운트해서 가지고 왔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135mm GM 렌즈, 그리고 요거는 표준 렌즈로 사용하기 좋은 55.8mm 짜이즈 렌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잡동사니 같은 게 같이 들어있습니다.
카메라 가방은 원더드 거를 쓰고 계시네요.
네, 원더드 라이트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 카메라 가방 굉장히 좋아하는 가방입니다.
안 그래도 블로그 보고 리뷰를 보고 제가 <laughs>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laughs>
예.
혹시 위에도 뭔가 카메라 관련된 용품이 있나요?
아, 네. 잘 사용은 하진 않지만 필터인데 이제 CPL과 ND 필터 같이 되어 있는 레보링 제품, 네, 가지고 있고, 이게 장노출을 하다 보니까 이제 무선 릴리즈가 필요한데, 그래서 이제 무선 릴리즈 할 수 있는 제품도 하나 가지고 있고, 제가 아직 잘 사용은 못 해봤지만 strobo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레버링. 네.
고독스 V100, 네, 이번에 나왔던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V1, V100. 장비는 굉장히
전문가급 장비이지만, 네,
좋은 장비를 많이 가지고 계시네요.
가끔씩 이제 어디서든 쓸 수 있는 미니 삼각대 팀장님 조합, 추천해주신 조합으로 제가, 네, 맞습니다.
네. MT-03.
그걸로 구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이제 팀장님이 추천해준 조합을 그대로 <laughs>
네, 맞습니다.
네네.
갖고 오신 <laughs> 느낌이신 것 같은데요?
사실 그래서 조언해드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거의 소니 스토어에서 지르고 싶은 최대 1,000만 원까지 좀 시뮬레이션 해보는 시간을 갖고 싶어요. 자, 200만 원.
무조건
약간 오버될 것 같은데
R4를 팔았다고 치고 이제 <laughs>
아, 그렇게
제가 요즘 메인으로 쓰는 장비를 가지고 와봤어요.
소니 팀장님이 쓰시는 장비라서 약간 조금.
장비라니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짜잔.
오.